안녕하세요, 탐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표선에 위치한 횟집 중에 가장 저렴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횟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아, 여기는 이제 해비치 호텔을 지나서 따라, 따라오시다 보면 광어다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광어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기 휴일은 꼭 체크하시고요. 뒤로는 양어장이 있어요. 광어 양식하는 곳이죠. 여기서 바로 대광어를 잡아서 회 떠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정말 싱싱해요. 이 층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아, 정말 이쁘네요. 여기 메뉴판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광어다의 메뉴판입니다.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지인들한테 소개시켜주면 호불호가 없습니다. 저렴, 저렴하게, 맛있게, 즐겁게 이렇게 먹고 갈 수 있는 곳입니다. 표선에 오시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좋네요. 자동으로 이렇게 살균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살균기. 그래서 이 컵, 드디어 광어회가 나왔습니다. 지금 요 광어회가 얼마냐? 요만큼이 만 팔천 원입니다. 한 접시. 광어 한 접시입니다. 이거. 얼마나 싱싱한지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참고로 스키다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키다시는 없는 대신 이렇게 광어회나 다른 메뉴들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강력 추천. 자, 요거는 뭐냐? 광어 탕수육입니다. 광어 탕수육. 광어를 탕수육처럼 튀긴 건데 애기들이 정말 좋아하죠. 여기 맛있어.
맛있어.
어떻게 맛있어?
바삭바삭하면서
음.
좀 부드러워.
이게 뭐냐? 광어 회국수. 회국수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한번 비벼볼까요? 또 뭐 시킨대? 회국수도 맛있습니다.
아, 클리어. 진짜 맛있어요. 지금 완전 클리어했습니다. 아, 회가 맛있으니까 모든 음식이 맛있어요. 어.